사쪼이 그 오빠와 잠깐만. 캠 렉 걸린다제. 캠 렉 걸린다제. 잠깐만 잠깐만. 아, 이거 사장님이 방해하는 거다 무조건. 그 얘기하려고 하니까 이거 사장님이 내 컴퓨터 연결 끄는 거다.
콘주주 리제 보고 싶었다제 유유유.
캠 고쳤다제. <laughs> 콘쭈쭈라니! 콘쭈쭈라니! 살짝 좀 애지찌 하잖아.
실 Twitter 알림건 와서 스페이스 못 봤다고.
<laughs> 스페이스를 못 봤다고?
지금은 켰다고.
고려대 태어장 뱀파이어 리제 등장.
아, 인생 반을 손해봤네. 아, 사실 아까 걸 얘기를 이어서 하자면은 사쪼 가슴은 이미 유니센빠이가 이미 공식적으로 다 밝혔지 않나? 스텔라이브 1티어 가슴, 1티어 오빠이. <laughs> 사장님 안 보고 있겠지? 사장님 안 보고 있겠지? 난 걸리면 이제 뒤진다제. <laughs> 걸리면 뒤진다제. 아. 나왔어? 나왔다고요? 리제한테는 안 보인다제. 가슴 얘기하면은 죽는다 했죠? 알겠죠? 그러면 사쪼의 허벅지래!